오늘도 힘든 하루를 보내고 녹초가 된 당신, 내일도 똑같겠지라는 한숨이 나오나요? 잠시만요. 미생이 당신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보냅니다. 내일은 오늘보다 이것이다. 과연 무엇일까요? 이 주문 하나면 당신의 내일이 달라집니다. 끝없이 이어지는 업무, 반복되는 일상, 그리고 지쳐가는 몸과 마음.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내일도 오늘과 다를 바 없을 거야 라는 무기력함에 빠지기 쉽습니다. 하지만 미생은 우리에게 작은 희망을 불어넣어줍니다. 내일은 오늘보다 나을 것이다. 이 말은 막연한 낙관주의가 아닙니다. 오늘 당신이 흘린 땀방울, 오늘 당신이 배운 작은 깨달음, 오늘 당신이 겪은 어려움들이 쌓여 내일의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들고 더 현명하게 이끌 것이라는 믿음이죠. 당신이 오늘 최선을 다했다면 그 노력은 결코 사라지지 않고 내일의 당신을 위한 밑거름이 될 겁니다. 그러니 좌절하지 마세요. 오늘이 아무리 힘들었더라도 당신의 노력은 내일 더 밝은 빛을 발할 거예요. 내일은 오늘보다 나을 것이다라는 희망의 주문을 외우며 오늘 하루도 잘 마무리하고 내일을 기대하세요. 당신의 내일은 분명 오늘보다 나을 겁니다.